안녕하세요. 그로잉살롱 본점 소연쌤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판고데기를 이용한 긴머리 웨이브 드라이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판고데기보다는 아이롱 그 봉고데기 있죠. 봉고데기로 웨이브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일반적으로 집에서 아이롱 쓰는 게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제가 요 매직기, 흔히 말하는 요 판고데기로 드라이 하는 걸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드라이 하기 전에 항상 이런 에센스, 열 보호 제품을 바르고 들어가 주시는 게 좋으세요. 열 보호 역할이 있고 수분감이 있기 때문에 드라이를 했을 때 더 촉촉해 보이고 그리고 손상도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롱을 사선으로 들어갑니다. 머리카락을 빼주시고 끝을 잡은 상태에서 쭉 내려와 주세요. 쭉 내려와 주시면은 웨이브가 이렇게 나오겠죠? 일자가 아니라 살짝 사선으로 눕히신 상태에서 머리카락을 빼주시고 이대로 쭉쭉쭉 내려주세요. 그러시면은 이렇게 끝쪽까지 웨이브 컬이 나옵니다. 사선으로 머리를 넣은 상태에서 머리카락을 아래쪽으로 빼고 그대로 쭉 내려주세요. 반대 방향은 동일한 방법으로 할 건데 손 모양이 바뀌어요. 왜냐면 오른손에 이렇게 판고데기를 들고 왼쪽 머리를 하는 거랑 오른쪽을 하는 거랑 느낌이 다르겠죠. 당연히. 각도가 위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똑같이 사선으로 꺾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쭉 내려주세요. 쭉쭉쭉쭉쭉쭉쭉 모발 끝쪽까지 풀어주시면 웨이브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들어가신 상태에서 한 바퀴 감아주시면 돼요. 매직기를 돌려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모발 끝쪽까지 쭉 내려주세요. 뭔가 좀 너무 땡그랗게 됐다라고 여기 실패야라고 하신 분 있으면 여기 펴주세요. 그럼 조금 더 루즈한 느낌이 되겠죠. 오른쪽 왼쪽 하나씩 알려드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이 하시면 되기 때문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선으로 넣은 상태에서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쭉쭉쭉쭉 내려오시는 거예요. 모발 끝쪽까지 쭉쭉쭉쭉쭉쭉쭉. 혹시 만약에 중간 컬이 뭔가 좀 부족해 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면 거기만 다시 한 번 더 매직기 웨이브 살짝 컬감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사선으로 컬을 감아줄 거예요. 돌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모발 끝쪽까지 쭉 내려와 주세요.
그러시면은 웨이브가 이렇게 생기겠죠? 자, 이렇게 손빗질까지 해주면서 자연스러운 컬감을 만들었고요. 앞머리가 있으신 분들은 앞쪽으로 드라이를 해주시는 거고, 저는 오늘 앞머리를 옆으로 넘겼기 때문에 옆으로 넘어가는 드라이를 해볼게요. 가르마 방향 그대로 매직기를 살짝 둥글리면서 넘겨줄 거예요. 매직기로 살짝만 둥글려서 넘겨서 뜸을 들여주시면 이렇게 잘 넘어가져요. 가닥을 잡고 가르마 방향 그대로 옆으로 넘어가듯이 매직기를 넘겨주시면 되세요. 넣으신 상태에서 앞머리가 넘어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넘겨만 주시면 돼요. 이 드라이를 넣은 상태에서 나는 조금 더 루즈한, 좀 더 자연스러운 컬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실 때는 매직기로 쭉, 쭉 크게 섹션을 잡으시고 느슨하게 그냥 쭉 이렇게 한번 펴주시면은 컬이 조금 더 루즈해져요. 웨이브가 강하게 들어갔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매직기로 다시 살짝만 펴주시면 된다는 꿀팁 전해드릴게요. 판고데기를 이용한 긴머리 웨이브 드라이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손빗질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출해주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혹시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해보시다가 어려운 점 있으셨다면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이렇게 세워놓고 찍은 게 더 낫다.
네, 저도 이거 처음 이렇게 해봤는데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그 찍을 때도 편하잖아요. 브이로그 같은 거 찍을 때 이렇게 세워놓고 밥 먹는 거 찍.
음.
진짜 빗질할걸. 손빗질하고 있었는데. 여러분 이렇게 꼬리빗으로 빗어주니까 훨씬 매직기 웨이브 드라이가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강추합니다. 손빗질 말고 꼬리빗 쓰세요.
강추!
강추!
<laughs> 강추!
하신대요. <laughs> 안녕. 진짜 안녕.